우리 집 반려견 캄공은 우리 가족의 작은 영웅입니다. 이야기는 한 반려견이 가족의 생명을 구한 놀라운 실화입니다. 2024년 어느 화려한 봄날이었습니다. 그날은 다른 날과 다를 것 없는 평범한 봄날이었습니다. 둘째 누님은 반려견 캄공과 산책을 나섰습니다. 산책 도중 누님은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. 누님은 지주막하 출혈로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습니다.
놀란 캄공은 위급 상황 간파하고 큰 길로 달려나갔습니다.
캄공은 용기 있게 큰 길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부르짖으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 작은 몸의 반려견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검고 작은 반려견, 달려가는 모습, 짖는 강아지. 그러자 지나가던 여고생 두 명이 캄공을 따라와서 구조의 손길로 119에 신고했습니다. 사람들의 신속한 도움으로 누님은 골든타임 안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.
장면 6 회복과 재회누님은 기적처럼 회복하셨습니다.
그리고 캄공도 16개월간 유기견 보호소에 있다가 가족 곁으로 돌아왔습니다. 긴 치료 끝에 누님은 다시 일어섰고 캄공은 가족 품으로 돌아와 더 큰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. 병원 치료, 강아지와 가족의 포옹, 따뜻한 집 풍경. 장면 7 엔딩 캄공, 우리 가족의 작은 영웅. 작은 생명의 사랑과 용기는 큰 울림을 줍니다. 이 이야기는 가족과 반려견의 특별한 인연을 전합니다. 여러분의 곁에도 이런 기적이 있기를 바랍니다. 강아지와 가족의 웃는 모습, 따뜻한 빛, 페이드 아웃.